안녕하세요. 미라클 오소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성성동 아이파크시티 이 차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부성역 예정지, 초학세권, 대형 커뮤니티까지 완비된 단지, 과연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로얄동 후보가 어디인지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천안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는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에 건설되는 아파트입니다. 개발단지 총 여섯 개, 총 세대수는 육천 세대의 메가타운으로 조성될 도시개발지역 안에 있으며, 이번에 분양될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는 세대수 천이백이십이 세대의 열한 개 동이며 주차 대수는 성성동에서 가장 넉넉한 세대당 일 점 삼오 대 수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팔월이며 부성역 개통일과 비슷한 날짜입니다. 이번 단지는 초단기 분양 전략을 가져갑니다. 모집 공고 팔월 이십이일, 모델하우스 오픈 이십구일, 청약은 구월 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모델하우스는 단 이 일만 공개 후 청약이 들어갑니다. 일 단지 모델하우스와 유사할 가능성이 높으니 미리 자료 준비가 필수입니다. 네이버에 미라클 오소장 검색하시면 많은 자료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파크 이 단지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초학세권 설계입니다. 단지와 학교 사이에 긴 어린이 공원을 배치해 아이들이 차도 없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성 이상으로 학부모님의 안심, 아이들의 만족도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어린이 공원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시설이 곳곳에 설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 출입구는 부성역 방향, 부출입구는 오성고등학교 방향으로 연결됩니다. 백십팔 타입 사십칠 평을 제외한 모든 타입은 남동향, 남서향 고르게 배치했습니다.
백십팔 타입은 백십 동의 건설사에서 의도적으로 몰아서 남서향 배치를 한 듯합니다. 백십팔 동, 백십일 동은 대형 평형 집중 배치, 남서향 조망, 초등학교 초근접성까지 갖춘 로얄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기술대와 오성고로 인해 중층 이상은 영구 조망권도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최근 신축 아파트 트렌드 중 가장 주목받는 물놀이 시설의 규모나 행태입니다. 수경시설을 제외하고 물놀이 시설을 설치하는 요즘 신축의 트렌드상 평면도를 보시면 두 개 동 길이의 수변시설이 있습니다. 조만간 오픈하는 모델하우스의 조감도를 봐야겠지만 성성동 동원비스타 수준을 뛰어넘는 크기의 물놀이 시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름철 가족 단위 입주민들에게는 확실한 메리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성역은 아이파크 이 단지에서 도보 오 분 이내 신축될 예정입니다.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말이며 아이파크 이 단지 입주 시기와 맞물립니다. 서울 출퇴근 수요 유입은 물론이고 신규 역세권 신축단지라는 희소성이 프리미엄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역 주변에 아파트가 들어서는 것과 아파트와 역이 동시에 신축으로 들어서는 것은 다른 입지입니다. 천안에서는 첫 시도인 만큼 기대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 모든 게 좋을 순 없겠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상업시설이 일 단지, 이 단지별로 구분되는 구조로서 불당동이나 탕정, 한들 물빛도시처럼 스트리트 상권 형성은 어렵다는 점입니다. 결국 각 단지 내부 수요에 의존할 가능성이 큽니다. 입주민 편의성도 떨어지고 큰 상권 가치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성성동 아이파크시티 전체 단지에서도 현재 상업지구가 뚜렷이 보이지 않습니다. 상업지구가 없으면 건물병원이나 학원, 대형 프랜차이즈 등이 밀집되지 못해서 입주민들의 불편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천안지역은 입지의 일 순위는 무조건 학원가입니다. 새로운 학원가 형성이 제한된다면 주거의 환경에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공식 분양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 단지 삼십사 평 평균 분양가가 오억 오천만 원이었고 이번에는 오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앞선 성성동 푸르지오 단지가 일 차부터 순차적으로 분양하면서 분양가가 조금씩 올라서 분양했듯이 비슷한 절차를 밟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일 단지보다 이 단지가 저렴하다면 일 단지 분양받은 고객들은 호구당하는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거고, 앞으로 순차적으로 분양될 삼 차, 사 차도 분양가가 떨어질 수 있다는 의구심에 청약률이 저조해지면서 건설사나 시행사 입장에서 사업계획에 차질이 생길 게 뻔하니깐요. 즉 프리미엄을 반영해 소폭 상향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성성동 아이파크 이 차는 초학세권 설계, 부성역 역세권, 대형 커뮤니티 시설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반면 상권 구조는 제한적이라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청약 경쟁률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천안 아산의 부동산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고 깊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